오늘은 우리가 베드로후서 여섯 번째 시간으로 가만히를 분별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이 세상의 가치관과 거짓 교사들의 거짓된 가르침 속에 있는 교회를 견고하게 지키기 위하여 사도 베드로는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한다 하면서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도록 간절히 가르치고 있었어요. 자신이 직접 만났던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직접 들었던 그 말씀, 그 경험, 그것보다 더 확실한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라 그러면서 그 성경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사로이 풀지 말라 그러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당시 거짓 선지자들이 그리고 거짓 교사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한 거였어요. 사사로이 아무렇게나 교묘히 만들어진 말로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키는 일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 이것은 베드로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무수히 많이 강조했던 말이에요. 왜냐하면 무수히도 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할 곳에서 자꾸 다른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우리 한 군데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아멘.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이유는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종을 삼기 위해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자를 만들었더니 그들의 종이 되어 살고 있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사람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되라 라고까지 이야기할 만큼 그렇게 수많은 교회에 이 이단들이 가만히 들어와서 사람들을 자꾸자꾸 그들의 노예를 만들고 그들의 종을 만드는 일들이 참 많았어요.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을 전하면서 바른 진리에서 성도들을 자꾸 흔들어 놓고 성도들이 잘못된 걸로 가도록 그들을 자꾸 끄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여기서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다섯 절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한 게 뭐예요? 다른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예수는 예수인데 다른 예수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은 복음인데 다른 복음을 이야기해요. 그런 일이 강단에서 얼마나 많이 자행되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고 전하는 일 참 중요한 겁니다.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은 사도 바울을 정말 사랑했어요. 얼마나 사랑했던지 우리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사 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사 절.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이 이 사도 바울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봅니다. 사 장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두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아멘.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이 사도 바울을 얼마나 귀히 여기고 얼마나 사랑했는지 분명히 알 수 있는 본문이에요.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바울을 영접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얘기했어요? 사도 바울의 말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분명히 이야기해요. 지금 너희의 복이 어디 있느냐? 왜 그 복을 다 놓쳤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가만히 들어온 이들 때문에 그렇게 잘못된 일로 넘어가고 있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거짓 교사들이 어떤 일을 하는가 십육 절과 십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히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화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아멘.
열심 내는 일은 좋다는 거예요. 근데 열심을 왜 내느냐? 그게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열심 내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열심 내는 일은 언제든지 좋지만 중요한 건 잘못된 열심에 빠져들게 되면 그들의 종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조심해야 한다. 그러면서 바울이 뭐라 그래요? 이십 절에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안타까워하고 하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하노라. 그리스도의 형상이 너희 안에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다시 해산의 수고, 해산의 수고한다는 게 뭐겠어요? 복음을 다시 가르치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고린도 교회도 그렇고 골로새 교회도 이 할례당들이 들어와서 자꾸 흔들어 놓고 있고, 참 에베소 교회도 그래요. 사도행전 이십 장에 사도 바울이 에베, 예루살렘 가면서 에베소 장로들 불러서 고별 설교하면서 그래요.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사나운 이리가 들어온다는 게 뭐예요? 이 가만히들이, 잘못된 이단들이 들어와서 양떼들을 아끼지 않고 흐트러 놓을 거라는 걸 내가 분명히 안다는 거예요. 그걸 알면서 떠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은 얼마나 애타고 안타깝겠어요. 그래서 주의 말씀과 성령께 너희들을 부탁한다라고 간절히 권하고 있고, 내가 삼 년 반 동안 가르친 그 말씀을 기억하라고 간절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중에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안다. 사도 바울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지금 가야 할 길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을 떠나가면서 정말로 애타는 심정으로 그 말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근심이 교회마다 있습니다. 그건 이 당시에 초대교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초대교회에 이렇게 초대교회라는 이름을 가진 모든 교회들마다 이런 일이 다 있는데 오늘날 교회는 없겠습니까? 오늘날 교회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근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수많은 이단들 때문에 교회들이 무너지고 있고 흔들리고 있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단들의 타겟이 되는 교회는 바른 진리 위에 서 있지 않은 교회, 이도 저도 아닌 교회, 그리고 또 하나 교회에 아픔이 있고 분열이 있는 교회. 거기 틈을 파고들어서 뭐예요? 성도들을 교란시키고 분열시키고 갈라지게 만들고, 그래서 교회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모습들이에요. 음. 이제 곧 갈 것 같은데 자꾸 영상에서도 헛소리를 한다 그러고 구십이 넘었으니 그렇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여전히 매여 있는 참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어요. 거기서 많이 그래도 요즘 그래서 이제 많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건 또 다행이긴 하지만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는가 하면 오늘날 이 이단이 득세하는, 이건 오늘날이 아니고 초대교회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득세하는 이단들에게서 교회의 거룩성을 지키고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해야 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전무하는 거예요. 말씀을 끊임없이 읽어야 되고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만들어낸 이 말씀을 바르게 정립하고 교, 교리화하여 세워놓은 이 교리와 문답서들을 바르게 배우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걸 바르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이단들이 흔들려고 이야기하고 뭐 무슨 말을 해도 그 바른 진리 위에 서 있어야 그들이 말에 우리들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우리 새소망교회 와서 했던 일이 그거였어요. 어찌하든지 될 수 있으면 그걸 하기 위해서 애를 쓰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점점 더 진리는 흐려지고 있고 이단은 득세하는 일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도 오늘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생들이 일어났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 거짓 선생들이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이 일어난다. 그리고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서 주를 부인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거예요. 오늘날의 이단들의 특징도 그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해요. 어떻게 합니까? 자기 교주가 예수라는 거예요. 재림 예수다. 자기 교주가 성령이다. 자기 교주가 요즘은 거의 그렇진 않지만 가끔은 하나님이라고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게 뭐예요? 이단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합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은 이단이 나온 것이 기독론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신인 양성 일 위이신 하나님이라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고 하나님일 수 있느냐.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단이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일 장 십사 절에 뭐라 그래요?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앎이라 그랬어요. 이제 자신이 곧 있으면 천국 가게 될 거라는 걸 알 만큼 늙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오 절, 우리 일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것 생각나게 하려 함이라. 사도 베드로도 지금 죽어 이제 오늘 내일 하고 있는 그 임박한 나이에도 교회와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도 애타는 거예요. 왜? 이단이 너무 많으니까. 그들로부터 성도들과 교회를 지키고 싶은 안타까운 마음에 뭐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 말을 반복해서 전한다 그랬잖아요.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주를 부인하고 그 다음에 이 절이 뭐냐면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그랬어요. 호색한다. 색을 탐한다는 거죠. 어, 성적으로 타락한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신전 창기가 있어서 창기와 연합하는 게 예배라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걸 하는 일들이 고대부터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호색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뭐하게 만들어요? 점점 거룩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성적으로 타락하게 만들고 베드로전서, 고린도전서에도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음, 음행하는 여인들과 합하여 그 죄를 짓는 건 너희의 몸의 죄를 짓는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들이 진리를, 진리의 도를 비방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분명한 것 주를 부인하고 호색하며 그러므로 일어나는 게 뭐예요? 진리의 도를 비방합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을 따르게 만들기 위해 그렇게 비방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삼 절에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하여 이득을 삼으려 함이라. 돈 벌기 위해 그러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이단들의 특징은 딱 하나예요. 돈 벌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뭐합니까? 자기들이 끌어모은 사람들의 다 돈을 빼뜨려서 결국은 교주 배불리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의 괴수인 교수들은 수천억, 수백억씩 가지고 있으면서 그걸 가지고 수, 뭔가 일들을 하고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빠친코 가고 뭐 수많은 돈을 쓰고 뭐 여자를 뭐 어떻게 하든 상관없어요. 들리지도 않아요. 그런 말은. 그래서 베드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해요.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사도 베드로도 그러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라는 말을 계속 반복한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면 이런 일에 빠져들게 되고 이런 일에 쓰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하게 만들어요? 그들의 탐심 채우는 일에 열과 성을 다하게 되는 겁니다. 잘못된 종말론, 잘못된 기독론에 빠져서 잘못된 생각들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도 보면 미가서 삼 장 오 절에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입에 뭘 물 걸 줘야 평강을 외쳐주고 뭐 먹여주지 않으면 전쟁을 선포한다는 거예요. 사도, 요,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사 장에 그러잖아요. 영들을 다 믿지 말고 분별하라. 적그리스도 영이 나타났느니라. 벌써 임하였느니라. 예레미야 시대도 마찬가지고 구약과 신약과 오늘날 모든 세대 속에 이렇게 이단들이 득세하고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사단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단들이 괜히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악한 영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지금도 계시록 십이 장의 말씀처럼 그 옛뱀이라고 하다는 그 사단이 끊임없이 뭘 합니까? 교회와 싸우는 중에 있는 거예요. 바다 위에 서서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싸우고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 싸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싸울 수가 없어요. 말씀에 우리가 정말 말씀에 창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배워야 합니다. 바르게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에 언제든지 언제든지 변론할 수 있고 그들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끊임없이 반복하여 이 말씀을 들어야 하고 이 말씀이 내 안에 바르게 새겨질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이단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난무하는 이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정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누리게 하는 사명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